자, 마초방송 스타2 군단의 심장 마스터 연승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마초방송 마스터 연승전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라이브 MotoK 1kill 가져가는 테란과 그에 맞서는 제논 클랜의 신의손 저그고요. 자, 마초방송 공식 스폰서입니다. 자, 속도 느린 인터넷 바꾸고 전국 최대 현금 사은품을 받을 수 있는 인터넷 개통 커뮤니티 네이버의 개통넷 추천인 MC마초 부탁드리겠고요. 자, 개통넷은 SK, KT, LG 통신 3사 인터넷 가입이 모두 가능합니다. 네, 많이 이용해주시고 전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전장 만발의 정원이고요. 경기 시작. 네, 스코어가 잘못됐네. 스코어 수정 좀 할게요. 자, 일단 전장 보이시는 7시 쪽 노란색 저그입니다. 갓핸드 신의손 저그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그에 맞서는 1시 쪽 빨간색 테란 바코드. 자, MotoK 선수가 되겠습니다. 모토케이가 2승이라고? 그래? 그랬어? 아니야, 1승이야 이제. 자, 우리 시청자분들 방송 보시면서 네, 추천하기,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예. 노란곰돌이 선수는 게임 접는다 그랬는데 요즘에 잘 안 보이네. 모르겠어요. 실명 신출을 삭제해서 그런가? 자, 일단 병영 추가되고 있고요. 자, MotoK 선수 자리도 좋습니다. 병영 들어올리지 않아도 애드온 제대로 붙일 수 있는 자리죠, 지금. 자, 건설로봇 뽑아내면서 자, MotoK. 아, MotoK 선수는 전 프로게이머죠. 예, 이제 프로게이머는 이제 은퇴했고 즐게임 유저로 활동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우리는 추천해봤자 마초가 읽어주지도 않을 거야. 그래서 나는 추천을 절대 누르지 않아. 아, 추천한 거를 읽어줄 수가 없잖아. 다음 팟은 뭐 추천한 사람이 뜨는 것도 아닌데. 내 문제가 아니라 다음 팟이 문제인 건데. 그냥 추천 눌러주시지. 자, 앞마당 쪽에 사령부 가져갑니다. 대놓고 가져가요. 짱심 지리고요. 자, 과감한 MotoK. 자, 그러면 이번에 공허의유산 때는 유이딘가 그거 나오나? 어쨌든 맹스크 뒤지면서 자치령은 존나 좆된 거잖아 이제. 자, 일단 건설 로봇. 자, 군수공장까지 건설합니다. 아, 발레리안이 있다고? 아, 근데 발레리안은 또 착하잖아. 아닌가? 야망이 있는 남잔가? 자, 일단 보겠습니다. 애벌레 생성. 자, 일단 저글링 뽑아내고 있는 신의손 저그고요. 자, 오, 저글링 초반에 좀 많이 나오는데. 자, 부화장을 더 늘리는 게 아니라 지금, 네, 저글링을 좀 어느 정도 많이 뽑아놓고 일벌레 째면서, 네, 가스 100 만들었어요. 번식지 찍나요 이러면? 자, 사신 한 마리 들어갔고요 지금. 오, 사신잼, 사신잼, 사신잼. 자, 하지만 제거되는 사신. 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좀 무리였지, 그죠?
오. 오, 이거 뭐야? 어이, 극혐. 오. 이야. 하지만 일꾼이 뭐 많이 잡히진 않았어요. 막을 수만 있으면 되는 것 같긴 한데, 건설 로봇보다 일꾼이 덜 잡혔는데 그래도 여왕이 다 누웠네. 그죠? 아, 이렇게 저글링 한두 마리만 들어가면 다 죽어. 막지를 못하는구나. 그죠? 앞마당 날라갑니다. 테란은 앞마당 활성화되고 있고요, 지금. 저글링은 워낙에 저글링 같은 경우엔 화염기갑병한테는 쥐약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자, 모토케이의 강력한 드랍으로 네, 1kill을 또 챙겨갑니다. 2연승 가져가는 MotoK 테란이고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좀 소중한 중요한 카톡이 와가지고, 예, 잠깐 쳐다봤는데 그때 드랍을 들어갔네. 아, 죄송해요. 자.